무슨 내용이죠?
예, 서른세 살.
삼십삼 세
예, 여자 기혼녀고요.
여자 기혼.
네, 작년에 이제 대학원 졸업, 아, 올 초, 올 초에 대학원 졸업했는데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을지
음, 음. 자, 바라는 건 뭐예요?
공부를 하고 싶은 거죠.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예.
이거 왜 물어본 거죠? 하면 되잖아.
음, 여건이 안 되니까.
당연히 여건이 안 되죠. <laughs> 여건이 될 리가 없지.
예, 여건이 안 돼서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 공부가 음, 원래 이 친구가 전공을 그런 문헌 정보 이쪽으로 했는데, 그러니까 예전 저 회사 후배인 거예요.
음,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유통 쪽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해보니 그거보다는 원래 그쪽 일에서 이제 대학원을 나와서 그러니까 사서 예, 예.
음. 문화정보 쪽에서 대학원을 가서,
그러니까 사서 예, 예. 그러니까 그 대학원까지 코스를 밟아서 이제 사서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이제 자기 나름으로서는 이제 미래에 대한 투자로 대학원을 간 거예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사서를 보려면 결국 또 임용고시도 보- 보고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그런 임용고시
그쵸.
아, 사서도 임용고시가 있어요?
보는 그런 내용, 그러니까 사서 지금 대학원까지 졸업을 했는데 임용고시를 보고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그 시험을 위해서 자기가 그런 거를 계속 투자해도 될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음.
그 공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투자인가?
임용고시.
이게 투자일까? 이게 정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말 투자일 건가?
아, 투자라는 표현은 제가 쓴 거고. 네. 그게 그래도 되는 건지.
<laughs> 아, 기혼했어요? 아, 그러네.
예.
잠깐. 남편 뭐예요?
남편 하이닉스 다녀요.
어, 하이닉스.
네. 네, 하이닉스 다녀 회사원. 남편 동갑.
하이닉스 좋습니다. 주식 사세요. 예.
어, 지금 나, 동갑 남편이고요.
동갑.
아이 지금 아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하, 해도 되겠네. 예. 몇 살? 모르겠지?
아이 지금 다섯 살.
어이구, 일찍 했네.
네, 다섯 살이고 지금 사실 임신했어요. 둘째를 가졌어요.
임신 또?
예.
근데 무슨 공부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침 어, 올해 시월에 임용고시가 있대요. 근데
어.
아유, 힘들겠다.
마침 둘째를 가진 바람에 일단은 이번 거는 못 보고 봐도 내년 걸 봐야 되는데 근데 내년에 이월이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궁금, 여기서 우리가 그 지목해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 사서라는 일이요.
예.
요게 정말 직업인지 아니면 이게 취미인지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이 친구가 생각하는 기준에서요?
아니요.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요?
예.
어, 이 친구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직업일까요? 어때요?
나름 타이틀 때문에 그런가?
사서가 하는 일이 책을 뭐 하는 사람이라고 봐야 되나요, 정확하게?
이게 도서관 관리하는 거죠, 그냥.
네, 도서, 그렇죠.
그럼 얼추, 얼추 직업으로 볼 수는 있지 않나요?
도서관 관리.
어떠세요?
이 직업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예.
먹고 사는 거랑 관련이 있어야 돼요.
예.
관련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지금은 없죠. 근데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수입은 있잖아요.
네. 아, 수입이 있죠.
예.
근데 이거는 사실상 아까 했던 그 월 백 그런 사람이랑 비교해 보자고요.
음.
사실상 이건 취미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아,
지금 현재 아니면 나중에 임용고시를 보고 취업을 했어도 했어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생계에 정말 없으면 까딱까딱하는 이런 상황이
음,
아, 그런 게 아니니까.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의 이 대학원이라는 자체가 혹은 임용고시 공부, 이 사람에게 이 공부 자체가 일종의 취미생활인 거고
음,
음.
목표 없이 공부하지 되게 애매하니까 임용고시라는 목표를 가지고 공부하자, 이렇게 해석할 것이 더 빨라요.
음, 아, 그러네요.
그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해가 되죠?
예.
예.
어느 정도가 일리가 있는 게 아니라 일리가 있어야죠. <laughs> 일리 없으면 나 먹고 먹고 사는데 난 이게 직업이거든.
그, 그, 그러니까 그 친구도 그거를 사실 느끼고 있지만
그치, 일리로 먹고 사시는데. <laughs>
예.
꿋꿋하게 스스로 음, 지켜, 예.
음, 정, 어, 정당화를 잡고 싶어.
예. 근데 그거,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거를 이렇게 취미생활이라고 하고는 있지만 이거는 뭐 구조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취미라고 하는 거고, 이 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직업을 가짐으로써 얻는 게 뭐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는 타이틀?
아니, 타이틀은 사실상 되게 부차적인 거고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유?
아니요?
자기 나름의 만족?
발언권을 얻어요.
바로 왜요? 왜요? 아, 직업을 어- 구했을 경우에요?
예. 어, 누구에게?
남편에게?
남편한테?
남편에게.
원래 일을 했던 친구인데.
지금 안 하잖아요.
아, 지금은 안 하죠.
예.
아,
향후 항구적으로 직업이 있는 여성과 직업이 없는 여성이 남편을 대할 때 발언권의 크기가
음,
음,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렇죠.
여자가 직업이 없는 상태에서 웬만큼 훌륭하지 않으면 남자한테 발언, 발언권 갖기 쉽지 않, 않죠. 그렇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이거는 결국은 자기는 잘 몰라요. 여자 잘 모르지만 결국은 부부관계의 발언권과 어떤 자기의 자존감 이런 거를 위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근데 어쨌거나 현재 상황에서는 아, 이거는 거의 기본적으로 취미생활에 가깝다 라고 한 이유는 뭐냐?
음,
그 탈락했을 때 데미지가 없다.
너무 크죠.
없죠.
데미지가 없다고요?
없죠. 없죠.
무슨 데미지가 있어, 이 사람이?
왜요? 지금까지 대학원 공부하고 임용고시 준비한
어, 또 한 번 본,
자, 뭐라 했어요?
기간에
또 한 번 본다 그러면 되지 뭐.
뭐라 했어? 취미라 그랬잖아요.
아,
이거 자체가 그냥 내가 어떤 즐거움, 교육을 배우는 즉 경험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해도 이 사람 생계에
음, 아, 그 본인한텐 그렇긴 하네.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예. 그 친구는 나, 나름 원대한 꿈을 <laughs> 가지고 있긴 한데.
아니, 그 아무 상관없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되면 탈락 시 정말 데미지가 어마어마한 클 때 이게, 이게 그게 직업인 거고, 탈락했는데 데미지가 없다?
아, 네. 음, 음.
그럼 취미지.
그쵸. 그냥 잃는 건 없죠. 시간만 좀 보내고.
시간이랑 돈을 내가 어, 그 과정의 즐거움을 위해서 썼잖아요. 그냥 그건 잃는 게 아니죠.
음,
내가 그래서 공부를 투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소비라고 생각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음.
네, 네.
그래요. 이거는 소비죠 그냥.
어.
그렇잖아요. 이거는 철저하게 소비, 소비고 그냥 취미생활을 위해서 이런 이런 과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내가 천사백을 들여가지고 오 개월 동안 뭐 필립, 아, 한국에서 뭐 비행기 자격증 위해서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탈락했어. 큰 데미지 받아요? 돈이 얼마가 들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그걸 먹고 산 건 아무 상관없으니까. 이거 취미죠. 이러, 이러니까 취미생활이 되는 거예요.
아, 그 돈을 내가 써서 뭔가를 했다 하더라도 그게 나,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경우는 그게 직업이 아니라는 건 거죠?
예. 그쵸. 취미죠, 그냥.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해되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뭐 돈을 벌게 됐다고 치자. 그때 이 사람의 삶에 뭐 굉장한 플러스 알파가 되느냐? 라기보다는 사실상 이 부부간의 발언권 혹은 뭐지? 주부 우울증에 대한 바이패스 뭐 이런 효과만 있을 뿐 실제로 직업적으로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생각해보면 사서 월급 얼마 된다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 구조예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자, 일 번.
아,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줬는지 기억이 다 저는 안 써놔가지고.
아, 이 지금 해석을 하시면 돼요. 써서 읽는 게 아니, 써서 읽는 게 아니라요. <laughs> 예.
아, 예. 맞습니다.
본인 스스로는 굉장하게 합리적인 판단, 그러니까 지금 요- 질문은 공부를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지금 본인은 굉장히 확고한 선택을 지금 한 거고 굉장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네. 네. 네.
근데 얘는 방해 요소인데 지금 그러니까 감정적인 본인은 그러니까는 지금 저 얘기를 보니까 조금 달라지는 답변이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인정이나 상황을 봤을 때 가족이나 지금 자, 내 상황을 봤을 때 그걸로 인해서 이런 자기의 확고한 목표를 가지긴 했으나 그걸로 인한 약간의 좀 흔들림이 있는 게 아닐까.
음, 음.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 게 아닐까라는 판단이 들고요.
음,
그래서 약간의 지금 그 열정이 약간 좀 식어가는 그래서 자꾸 고민돼.
음.
원래는 확고한 목표를 했었는데 그게 좀 식어가는 걸로 나왔고 과거에는 이거를 저 그냥 공정한 분배를 원하지 않았다는 그러니까 자기만 더, 더 많은 걸 원했던 그렇게 본 게 맞아요?
네, 확고했었는데. 예. 음, 음. 그쵸? 예. 예, 예, 그러니까 Six of Pentacles 역방할 때는 내가 더 많은 이득을 얻고자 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빨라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저걸 보니까 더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점점 <laughs> 금전적으로 굉장히 빠지고 있는 소비가 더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는 결국 전업주부로 공부 안 할 거라는 뭐 케어하고 아이 키우고 그럴 거라는 그렇고 본인이 보기에도 이제 결국 그 확고한 신념이 자꾸 점점 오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잘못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남들이 보기에는 뭐 그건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임용고시 준비해도 괜찮을 것 같네라고 이제 보지만 본인은 약간 좀 그게 좀 고민이 되는 거고 어 얘는 더 이상 투자를 하려 하지 않는 네.
음. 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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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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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번. 투자하려고 하지 않는 게 두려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투자하기 싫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칠 번, 십 번.
그래서 이게 환상이 깨져서 이게 현실 불가능한 거라는 걸 본인이 알게 된다.
그쵸? 예. 결론은 뭐예요?
안 돼, 그냥 전업주부인 거죠. 애 키우고 일하는 거죠.
그쵸? 예, 지금 전체 해석 중에 그 육 번, 십 번만 <laughs> 지금 좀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아, 원래 그렇지 뭐. 자, 코트가 나오면요.
네.
코트가 나오면, 아, 이게 누굴까가 제일 먼저 궁금해요. 궁금해야 돼요.
음, 네.
자, 킹 소드 나왔잖아. 이게 누구냐 이거죠.
남편?
남편일 수도 있고 자신일 수도 있어요. 지금은 뭐 이것만 뭐 확정은 못해요.
음, 네.
근데 이 사람이 생각이 정말 그 난 꼭 해야겠어, 난 직업을 가져야겠어 생각을 갖다면 그건 자신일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남편이 되게 괜찮은 직장을 가지고 있죠?
예.
그러면 아, 남편이 튼튼하니까 한번 기대해볼까 생각이 있다면 그 또한 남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뭐 둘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예.
방해하고 있는 게 뭐냐? 내가 보기엔 남편인 것 같아요. 일 번, 이 번 다 남편인 것 같아요. 일단 현재 상황은 남편이 튼튼하고 내가 뭐 이런 거 하겠네 저런 거 하겠네 뭐 사서를 하겠네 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남편이 튼튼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방해하고 있는 것도 남편이 남편의 의견이죠. 남편의 의견.
네.
자, 남편은 어떻게 하고 싶으냐 이거죠.
남편은 그냥 애 잘 키웠으면 하는 거예요.
그쵸. 사실상 너 굳이 꼭 그래야 돼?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예.
어, 아니 너가 공부를 하는, 하는 건 좋은데 오케이.
아,
근데 꼭 그래야 돼?
음,
자, 남편은 여자가 일하고 있는 게, 일하는 게 좋을까요? 싫을까요?
좀 싫은 거죠.
왜요?
애 지금 애 키우니까 애
땡. 왜 싫죠?
뭐 발언권 쪽으로 하면 또 발언권도 없어지고.
그쵸. 그쵸.
음,
여자가 일을 안 해야 자기 발언권이 세지거든.
더 커지니까.
잘 생각하세요. 남녀가 만났어요. 서로가 서로한테 무슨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어떤 의견을 얘기하죠. 십중 팔구 상대방을 망가뜨리는 얘기입니다. 의견입니다.
예?
남자가 여자한테 얘기할 때요?
예, 남자, 여자, 여자, 남자 똑같아요. 십중 팔구 상대방을 망가뜨리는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어떤 말 같은.
너 화장 안 해도 예뻐.
진짜 이쁜데.
아, 예쁘지 않은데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네. 뭐 짧은 치마 입지 마.
그러니까 자기가 좀 더 우월해지기 위한?
그쵸. 그리고 너 살 안 빼도 돼, 예뻐.
오.
음, 아, 아, 그런 측면에서요?
이게 다 상대방 망가뜨리는 얘기죠. 왜?
아,
그래야 나한테 매달릴 수밖에 없거든.
어, 그래, 딴 놈이 안 채가, 채갈 놈이 없으니까.
그쵸. 이해하세요?
선생님, 그게 완드 성향을 가진 사람이 더 아니면 일반적인 남녀가 다 그래요?
아니요. 예, 대부분의 경우래요.
남녀 다 그래. 여도 여자도 그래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해하세요?
인정, 인정.
예. 그게 상대방을 망가뜨림으로써 무슨 인정이야, 인정.
어.
<laughs> 망가뜨림으로써 내 나한테 집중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아, 그게 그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구나.
그럼요.
좋아했는데.
그게 헬렐레 신랄레 헬렐레 좋아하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곤란해요.
아, 나는 뭘 해도 다 예쁘대. 막 이러면서.
그니까 이게 좋은 얘기가 아니라니까. 그래서 최악의 정점이 뭔지 알아요? 너 결혼하면 집에 있어. 내가 손, 손 집에만 있어. 일 안 해도, 안 해도 되게 해줄게.
음,
그걸로 그 사이 여자 인생은 그냥 확 맛이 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 소리 듣고 싶어. 그런 소리도 안 해준다면 나쁜 남자라고 우리 막 그러고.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너 짧은 치마 입어, 살 빼, 화장해. 이게 남자가 자신 있는 거죠. 너가 그렇게 해도 나는 괜찮다. 어느, 어느 남자가 더 좋은 남자냐고. 그러니까 귀에 듣기 좋은 얘기가 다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됐어요?
아,
됐죠?
네.
이게 참 훌륭한 이야기입니다. 자, 삼 번. 이 여자도 사실은 지금 어때요?
음.
좀 열정이 식었죠.
열정이 식었네.
예, 뭔가 열심히 하겠다 생각이 없고요. 저희 Six of Pentacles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어요? 아까 내가 더 많은 이득을 얻고자 한다 그랬어요.
아, 예.
네, 그쵸? 근데 Three of Pentacles 옆에 있고 두 개를 같이 보면요. 아, 뭔가 좀 손해봤다라는 느낌이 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손해봤다, 지출했다.
손해봤다고요?
음, 손해보다 지출이다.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학 교육에 의한 그 왜 지출, 교육비, 지출이 사실은 나한테 얻은 이득이
예, 어, 이게 예, 대학원비 너무 많이 들어갔을 텐데.
없다.
없다. 그러니까 석사를 했지만 나한테 실제로 얻은 이득이 없죠.
그렇죠. 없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직업을 갖고, 갖기를 원했으니까.
예,
그쵸? 근데 굳이 직업을 갖기를 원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손해봤다는 생각도 안 들어도 되는데
음,
그렇죠.
사실 손해봤다고 생각하는 거고, 미래 어때요? Queen Cups죠? 결국은 직업을 갖지 못하죠.
못하는.
자, 칠 번. 여자는 어리석은 판단을 한다. 뭐 내가 뭐 잘못 생각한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건데, 이 잘못된 판단은요, 사실 구 번을 보면 재밌어요. 구 번 무슨 뜻으로 생각하시겠어요? 두려운 거, 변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변하는 게 없는 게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아, 그게 싫은 거죠.
자, 자, 변하는 거 없다를 다른 말로 변화, 바꾸면은 그럼 해석이 쉽게 쉬워지겠죠? 뭐가 좋겠어요?
새로운 걸 하기 싫은 거.
시, 새로운 걸 하기 싫은 게 두렵다. 말 이상하잖아요. 하기 싫은 거 안 하면 좋잖아. 왜?
네.
변화가 없는 걸 다른 말로 바꾸세요. 변화가 없다.
그냥 안주한다.
정체되다.
음, 예,
좀 더 와닿죠? 아, 이대로 내 삶이 정체되는 게 싫은 거죠.
음, 싫다.
그러니까 난 뭔가 공부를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죠. 여자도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삶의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느끼는 거죠.
예, 정체되면은 안 되니까. 왜냐면 남자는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쵸?
예.
남자 잘리지만 않으면 올라가죠, 무조건. 남들 보기엔 어때요? 팔 번?
어, 되게 열정을 가지고 있는
Two of Wand 무슨 뜻이었어요?
원대한
원대한 꿈인 거죠.
음,
무슨 뜻이냐?
아, 그러니까 먼, 먼,
무슨 뜻이냐? 너가 그걸 하겠다면은 오케이 알겠어.
네.
근데 라고 얘기하지만 이 사람이 그래 잘 될 거야. 혹은 너는 꼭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잘 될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 될까?
그런
이거네요.
의구심 많이 갖는 거라 보시면 돼요. 남들 보기에. 아 진짜 원대한 꿈이긴 원대한 꿈이다 너. 뭐 되면 좋긴 좋긴 좋고 뭐 근데 나라면 내가 만약에 베팅을 한다면 안 된다 쪽에 베팅할래. 뭐 이런 톤인 거예요. Two of Wand는. 됐죠? 그거 어떻게 돼요?
꿈이 깨지고 깜깜막막하네.
꿈이 깨지죠. 아무것도 안 하죠. 예.
선생님 저 원대한 꿈이요.
네.
오, 이루지 못할 꿈 같은 그거예요? 그, 뭘 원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대한 꿈이랑 원대한 꿈, 그러니까 아, 정확하게 꿈과 목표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예,
저는 좀 설명할 때는 말에 입이 붙어가지고 원대한 꿈이라 그러는데 사실은 원대한 목표예요.
어, 완대한 목표네요. 예.
꿈은 뭐예요? 꿈과 목표 차이가 뭐예요?
저 현실 가능, 실현 가능성.
목표. 예, 시, 예, 실현 가능성, 예, 없죠.
그쵸? 꿈은 실현 가능성이 없고 목표는 있고요.
있고요.
근데 이 목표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아, 음,
목표는 목표야. 꿈은 아니야.
음.
근데 어려워.
아, 평생 걸릴 수도 있는, 예를 들면, 예.
모르죠. 예. 평생 걸려도 되면 다행인 뭐 이런 느낌.
아,
근데 마지막에 Seven of Cups로 하면서 이 사람은 이 임용고시에 대한 거를 포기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의 삶의 궤적을 봤을 때 다음에 어떤 스텝이 갈까요?
예? 어떤 스텝으로 갈까요?
예.
조그만 아르바이트라도 하지 않을까요?
저라면 아니요. 이분은 기본적으로 돈이 중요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봐봐요. 이 사람 뭐 했어요? 돈 썼잖아요, 여태까지.
예, 예, 예.
네.
그럼 뭐 하겠어요?
아, 또 다른 걸 배우나?
또 뭔가 배우겠지.
아, 취미생활.
예. 뭘 배우겠어요? 저라면 이 사람 십중 팔구 Queen Cups죠?
네.
아동과 관련된 뭐 아동 교육이라던가 뭐 이런 거.
음, 예, 예. 돌봄 제공하는 쪽으로, 예.
예. 그쪽으로 뭔가 뭐 공부를 좀 더 하고 자격증 한다 그러고 아마 그럴 거예요.
맞아요. 그런 거, 그런 거 되게 좋아요.
예. 그런 쪽으로 이분의 삶의 궤적을 흘러가실 겁니다.
어, 맞아요. 독서 지도사나 지금 애들 수학 가르치 과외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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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쪽으로 가실 겁니다. 예.
음,
근데 차라리 그렇게 어떤 타이틀 없는 직업을 갖는 편이 사실은 더 나을 거예요. 그게 남자 입장에서 좀 더 편하죠. 남편 입장에서.
뭐 독서지도사 같은 것도 괜찮죠. 뭐 집에서 애들 키우면서 뭐 잠깐 잠깐 할 수 있으니까.
저, 저, 저분 와이프가 그쪽 일하시죠? <laughs> 예.
근데 대학원까지 나왔으니까
예.
그러니까 또 만만치는 않네.
이제 그게 아, 그런 거죠.
그죠? 뭐 자존심을 접어야지 뭐.
예. 근데 그게 나아요. 됐죠?
네.